드리커스 두플레시스의 takedown 방어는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어떤 때는 견고한 모습을 보이지만 또 어떤 때는 불안정하여 아쉬움을 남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캄자트 치마에프와 맞설 때는 완벽에 가까운 방어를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캄자트는 드리커스가 지금까지 상대했던 레슬러들 중 단연 최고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드리커스는 선수 생활 동안 강력한 레슬러들을 많이 만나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grappling에 강한 상대로 맞붙었던 선수는 데릭 브런슨과 그보다는 다소 약하지만 로버트 휘테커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 순수 레슬링 실력에서 캄자트의 수준에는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캄자트는 이미 1라운드에서 휘테커를 압도했던 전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드리커스는 이제 완전히 다른 차원의 도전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드리커스 두플레시스는 캄자트 치마에프처럼 강력한 grappler와 맞붙어본 경험이 전무합니다. 그와 비교할 만한 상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죠. 캄자트는 뛰어난 컨트롤 능력과 위협적인 submission을 겸비한 끈질긴 연계 takedown, 즉 체인 레슬링 전문가입니다. 진정한 관건은 드리커스가 캄자트의 초반 맹렬한 압박을 과연 어떻게 버텨낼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캄자트의 1라운드 takedown 시도는 그 누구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뛰어난 takedown 방어로 정평이 날 로버트 휘테커는 물론 캄자트의 연계 takedown에 완전히 압도당했던 카마루 우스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치마에프는 드리커스를 상대로는 분명 takedown을 시도하며 초반에 승기를 잡으려 할 것입니다. 1라운드 grappling 맹공에 맞섰던 상대들은 모두 submission 패배를 당했거나 혹은 강력한 choke 방어에 사활을 걸어야 했습니다. 우스만은 rear naked choke에, 휘테커는 잔혹한 face crank에, 그리고 케빈 홀랜드는 D'Arce choke에 각각 당했습니다. 드리커스는 곧바로 이 거센 불길 속으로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드리커스 두플레시스는 그의 강력한 힘과 독특한 스타일로 캄자트의 초반 맹공을 꺾는 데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금까지 상대했던 레슬러 중 가장 강력했던 데릭 브런슨과의 경기를 통해 그의 grappling 방어 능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레슬러에게 발차기를 시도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위험한 행동으로 여겨지지만 드리커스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는 브런슨에게 여러 차례 발차기를 던졌는데 그 중에는 더블 roundhouse combination을 의도한 듯한 공격도 있었습니다. 브런슨은 이 중 하나를 손쉽게 잡아채 takedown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라운드에서 드리커스는 구르며 탈출을 시도했지만 브런슨은 끈질기게 top position을 유지했습니다. 한때 드리커스는 상황을 뒤집고 일어서기 위해 역으로 takedown을 시도해야 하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브런슨은 재빨리 힙을 빼고 underhook을 성공시키며 효과적으로 반격했습니다. 결국 드리커스는 그라운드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잃고 바닥에 갇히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드리커스가 한쪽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브런슨은 왼쪽 overhook과 오른쪽 underhook을 사용해 드리커스를 옆으로 기울인 뒤 힘으로 그라운드에 밀어붙여 side control을 잡았습니다. 이 장면에서 드리커스는 캄자트 치마에프와 같은 상대를 상대할 때 중요한 자세나 포지셔닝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드리커스는 전반적으로 균형 감각이 불안정한 편입니다. 그라운드에서 일어설 때나 심지어 타격을 주고받는 중에도 자세가 흐트러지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러한 균형 감각의 부족은 캄자트처럼 강력한 레슬러를 상대할 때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브런슨은 side control에서 강력한 top pressure를 유지하며 가슴으로 체중을 눌러 드리커스를 매트에 꼼짝 못하게 고정시켰습니다. 드리커스처럼 체격이 좋은 선수라도 이렇게 압박당하면 그라운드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하물며 캄자트는 top 포지션에서 훨씬 더 숨막히는 압박을 가합니다. 하지만 드리커스는 영리하게도 이 기세를 이용하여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Bottom 포지션에서 왼쪽 다리를 들어 올려 공간을 확보한 뒤 상체를 앞으로 휘둘러 브런슨을 마치 벤치 프레스하듯 밀어냈습니다. 이는 매우 인상적인 기술이었습니다. 드리커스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기만 하면 황소처럼 무서운 힘을 발휘하는 특성을 보입니다. 이렇게 하여 드리커스는 half guard 포지션을 회복했습니다. 브런슨은 top 포지션을 유지하며 몇 차례 ground and pound 공격을 시도했지만 주로 드리커스를 제압하고 그라운드에 묶어두는 데 주력했습니다. 드리커스는 그 후 자신만의 특유의 탈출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브런슨을 위로 밀어 올려 공간을 만든 뒤 shrimp 기술을 활용하여 다시 유리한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그는 종종 이러한 hip escape 기술을 통해 underhook을 파고들며 일어서곤 했지만 이 과정에서 목이 자주 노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캄자트 치마에프처럼 치명적인 D'Arce choke와 Brabo choke를 구사하는 상대에게는 매우 위험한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캄자트가 케빈 홀랜드를 상대로 submission 승을 거뒀던 D'Arce choke와 Brabo choke는 드리커스에게 실질적인 위협이 됩니다. 브런슨은 이러한 submission 기술을 잘 활용하지 않았지만 캄자트는 다릅니다. Brabo choke는 상대의 팔 아래를 감싸고 목을 바깥쪽에서 조이는 기술인 반면 D'Arce choke는 목에서 시작하여 팔 아래로 파고들어 조이는 기술입니다. 이 두 가지 choke 기술은 드리커스가 일어설 때 목을 내주는 경향을 완벽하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브런슨과의 경기에서 우리는 드리커스의 약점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드리커스가 일어서기 위해 왼손으로 방어하고 오른손으로 post up을 하는 동안 브런슨은 유리한 위치를 유지하기보다 guillotine choke를 걸기 위해 무모하게 뛰어들었습니다. 이는 캄자트 치마에프라면 절대 하지 않을 행동입니다. 드리커스는 쉽게 choke에서 빠져나왔고 결국 브런슨은 등을 보이며 쓰러져 주도권을 잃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큰 차이점입니다. 캄자트는 guillotine choke를 걸기 위해 무작정 뛰어들지 않습니다. 그는 높은 성공률의 기술로 상대를 통제하고 압박하며 결국 항복을 받아냅니다. 현대 MMA에서 guillotine 점프는 위험할 뿐만 아니라 시대에 뒤떨어진 기술로 평가받습니다. 드리커스처럼 힘이 좋은 선수를 상대로 guillotine 점프를 시도하는 것은 오히려 그에게 회복할 공간을 내주는 꼴이 됩니다. Guillotine choke를 제대로 사용하려면 서 있는 상태에서 공격을 시작하고 high elbow finish를 노려야 합니다. 특히 현대 MMA에서는 guillotine 방어 기술이 훨씬 더 발전했기 때문에 상대를 바닥으로 끌어당기며 guillotine을 시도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캄자트는 결코 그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것입니다. 드리커스가 오른손으로 post up하며 일어서는 그 순간 캄자트는 케빈 홀랜드를 제압했던 것과 같은 D'Arce choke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D'Arce choke는 단순히 목을 조이는 것을 넘어 상대방을 제압하여 일어서지 못하게 막는데도 탁월하기 때문에 이 상황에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캄자트는 드리커스를 headlock처럼 끌어당기거나 구르면서 자신에게 유리한 그라운드 싸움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차이점은 캄자트가 단순히 상대를 깔고 앉아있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는 끊임없이 포지션을 발전시키며 파괴적인 ground and pound를 퍼붓습니다. 드리커스가 그를 지연시키거나 붙잡으려 해도 캄자트는 항상 전진하며 가장 우세한 포지션을 차지하려 할 것입니다. 캄자트는 드리커스 위에 있을 때 브런슨과 비슷하게 어쩌면 그 이상의 압박을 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단순히 포지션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공격하며 전진을 이어갈 것입니다. 브런슨과의 경기에서 드리커스가 반복적으로 탈출해야 했던 순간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어느 순간 브런슨은 레그 락 기술로 전환했고 드리커스는 이를 방어했지만 브런슨은 그 틈을 타 스크램블 상황에서 백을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후 브런슨은 초크와 ground and pound를 시도했으며 드리커스의 무릎을 훅으로 걸어 일어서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는 오른팔은 어깨 위로, 왼팔은 아래로 감아 안전벨트 그립을 유지하며 드리커스를 효과적으로 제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캄자트에게서도 이와 같은 끈질긴 압박을 기대할 수 있지만 훨씬 더 날카로운 전환 기술과 submission 위협이 동반될 것입니다. 캄자트는 top control을 활용하는 데 있어 브런슨보다 훨씬 더 공격적이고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터틀 포지션에서 드리커스는 브런슨의 라이트 훅이 이미 들어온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서려고 합니다. 사실상 브런슨이 라이트 훅을 날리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드리커스의 왼팔로 잡힌 것뿐이었습니다. 브런슨은 쉽게 훅을 놓아주고 두 번째 훅을 확보한 뒤 드리커스의 목을 공략하여 그가 일어서는 대신 초크 방어에 집중하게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캄자트라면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submission 기술을 활용하고 위협을 가하는데 훨씬 더 능숙하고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브런슨은 그 기회를 놓칩니다. 두 훅을 모두 활용하는 대신 한 훅을 놓은 채 드리커스의 다리를 들어올린 뒤 그 기세를 이용해 드리커스를 매트 위로 굴려 올리는 방식을 택합니다. 이는 위험하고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 기술이었지만 반면 캄자트였다면 훨씬 더 간단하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상대의 주도권을 잡았을 것입니다. 브런슨의 기술은 많은 노력과 노련함이 필요했지만 결국 비효율적이었습니다. 두 훅을 모두 제대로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상대를 다시 원래 위치로 돌려놓는 결과만 초래했습니다. 캄자트였다면 그렇게 복잡한 기술을 쓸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이미 그 자리에서 깔끔하게 백 포지션을 차지했을 테니까요. 그러다 드리커스가 일어서려고 하자 브런슨은 어떻게 막아야 할지 모르는 듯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는 제대로 된 훅을 걸지도 목을 공략하지도 ground and pound를 퍼붓지도 유리한 컨트롤 포지션을 잡지도 못했습니다. 대신 거의 컨트롤 없이 어설픈 rear naked choke를 시도했고 드리커스는 초크를 건 팔을 2대1로 제압하고 스핀 아웃하며 쉽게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브런슨과 캄자트의 수준 차이는 확연했습니다. 캄자트의 컨트롤과 submission 능력은 그야말로 차원이 달랐습니다. 캄자트는 브런슨처럼 상대가 쉽게 일어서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겁니다. 길버트 번즈처럼 그라운드 게임이 위험한 상대를 만났을 때는 예외겠지만요. 드리커스를 상대로는 캄자트가 견고한 컨트롤을 유지하며 드리커스에게 반격할 기회를 일절 주지 않을 것입니다. 브런슨은 평소처럼 공격적으로 돌진하며 펀치를 뻗었습니다. 드리커스는 카운터 takedown을 시도했지만 브런슨의 전방 압박을 감당할 만한 힘이나 기세가 부족했습니다. 결국 드리커스는 넘어져 브런슨의 full mount 포지션에 그대로 깔리고 말았습니다. 만약 드리커스가 캄자트를 상대로 그런 실수를 저지른다면 사실상 경기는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캄자트 같은 상대를 full mount 포지션에서 상대하는 것은 그야말로 악몽과도 같습니다.
게다가 당시 드리커스의 팔은 브런슨의 팔에 끼어 한쪽 팔만으로 방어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의 최선이자 어쩌면 유일한 선택지는 등을 내주고 살아남는 것이었습니다. 드리커스는 브런슨의 압박 아래에서 한 팔로 ground and pound를 방어할 수 없습니다. 그는 움직이고 회전하며 자신의 위치를 개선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등을 내줄 수밖에 없었지만 브런슨은 끝까지 따라붙지 못했습니다. 두 훅을 모두 제대로 잡지 못한 채 왼쪽 다리만 늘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이었다면 캄자트는 이미 두 훅을 모두 잡아내고 등을 완전히 차지한 뒤 초크를 시도했을 것입니다. 캄자트라면 이미 경기를 끝내거나 거의 제압할 수 있었을 법한 상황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브런슨은 드리커스의 왼쪽 발목 아래 훅을 걸어 드리커스가 일어서는 것을 막는 데 집중했습니다. 드리커스는 한쪽 무릎을 꿇은 채 움직임을 제한당해야 했습니다. 브런슨의 움직임은 영리했지만 훅을 제대로 잡는 것만큼 효과적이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등을 완전히 잡을 기회가 있었지만 적극적으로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드리커스는 재빨리 왼쪽 다리를 걷어차 훅을 피했습니다. 이제 브런슨은 단 하나의 훅과 제한된 컨트롤로 드리커스의 움직임을 제한받게 되었습니다. 아직 초크를 성공시키지는 못했지만 한 팔로 드리커스의 턱을 감싸며 rear naked choke를 시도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왼쪽 다리가 느슨하게 풀려 훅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의 rear naked choke는 옆으로 헐거워지면서 드리커스가 회전하며 빠져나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브런슨은 그대로 초크를 풀었습니다. 드리커스는 큰 저항 없이 빠져나왔고 브런슨은 잡고 있던 것을 포기하고 다시 드리커스의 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브런슨은 하프 가드 포지션을 잡으며 매트 위에서 드리커스를 제압했습니다. 그 후 드리커스는 평소처럼 엉덩이를 활용해 탈출하며 슈림프 기술을 이용해 underhook을 파낸 뒤 펜스에 기대 일어섰습니다. 그는 브런슨을 double body lock으로 밀어내고 왼쪽 엘보 공격으로 벗어났습니다. 이는 매우 영리한 탈출 기술이었습니다. 드리커스의 기술은 좋았지만 브런슨의 압박과 힘은 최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캄자트의 수준급 grappling 기량과 비교했을 때 브런슨은 캄자트만큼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드리커스는 왼손으로 parry하며 오른손 훅을 날려 브런슨의 오른쪽을 겨냥했고 이는 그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렸습니다. 하지만 그 펀치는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움직임이었고 브런슨은 몸을 숙여 피했습니다. 드리커스가 몸을 앞으로 던지는 순간 브런슨은 즉시 takedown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그는 이를 제대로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드리커스는 팔꿈치 프레임을 활용해 공간을 만들고 벗어났지만 두 선수가 충돌하는 순간 브런슨은 takedown을 시도할 절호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캄자트였다면 분명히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스트라이킹 측면에서 캄자트는 드리커스가 공격을 피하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스트레이트 펀치를 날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드리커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그의 탁월한 격투 지능입니다. 그는 기술적인 타격가라고 할 수는 없지만 경기 중에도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브런슨이 펀치를 맞으면 머리를 숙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드리커스는 브런슨의 머리가 숙여지는 순간을 노려 공격을 준비합니다. 관자놀이나 귀 뒤쪽과 같은 급소 부위를 겨냥해 날카로운 레프트 훅을 날립니다. 그 순간 브런슨은 takedown을 준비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드리커스가 takedown을 피하기 위해 자세를 바꾸고 공격을 멈추는 동안 브런슨의 시선은 바닥을 향합니다. 이는 드리커스의 훌륭한 방어였습니다. 이후 그는 희미하게 날아오는 레프트 훅을 던지지만 아깝게 빗나갑니다.
드리커스는 최근 단 한 번의 takedown 시도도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캄자트와의 이번 경기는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